Health departments in the Kingdom of Saudi treatment of MERS cases.
지난 2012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발견된 메르스는 일반적인 감기 바이러스가 중동 지역으로 옮겨지며 변질된 바이러스입니다.
In Israel, identified two hospitals.
중동의 사스로 불리는 메르스는 치사율이 40%에 달합니다. 사스보다 치사율이 4배나 높습니다. 메르스에 감염되면 초기에 38도 이상의 고열과 기침 등 일반적인 감기 증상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할 경우 폐렴이나 급성 신부전증으로 확산돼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다만 다행인 점은 사스보다는 전염성이 낮다는 겁니다. 전 세계로 퍼진 사스와는 달리 중동과 유럽 지역 일부에만 환자가 몰려있고 기침을 통해 나온 분비물로 전염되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서 오랜 시간 접촉해야만 옮겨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족들이라든지 노출된 사람들이 한 50명 노출됐다 그러면 그중에 한 3, 4명 정도만 감염이 보고되고 있어서.
이처럼 사스보다는 전염성이 낮기 때문에 초기 관리와 대응만 잘하면 확산을 막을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